네, 당신도 행복한 추석이 돼요.
할렐루야! 할렐루야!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듣든지 아니 듣든지 오늘도 예수를 전해야 됩니다. 전도는 절대 멈춰서는 안 됩니다. 성령께서 구원의 열매는 반드시 맺으십니다. 만세전에 택한 하나님의 백성을 한 사람이라도, 한 영혼이라도 오늘 이 종을 만나기를 원합니다. 천국이 날마다 확장되는 그 역사를 두 눈으로 보고 싶습니다. 여호와 니시, 오늘도 승리하십시오. 사랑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 할렐루야. 연휴 기간인데 오늘도 차량이 많지는 않지만 어제보다는 출근하는 분들이 많으시네요. 듣든지 아니 듣든지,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됩니다. 예수님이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구속하심을 전해야 됩니다. 전도는 절대 멈춰서는 안 됩니다. 오늘도 성령의 구원의 열매가 맺혀지는 날을, 맺혀지는 시간을 우리는 알 수 없지만 반드시 성령은 구원할 자를 구원하십니다. 한 번 택자는 영원한 택자입니다. 할렐루야. 오늘도 한 사람이라도, 한 영혼이라도 그 사람, 만세전에 하나님이 택하신 자, 그를 만나기를 원합니다. 승리합시다. 할렐루야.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생명나무로 세워가는 역사입니다. 오늘도 예수를 구주로 전하는 복음의 전도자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부탁합니다. 사랑합니다. 할렐루야.